자, 까다로운 기출문제 또 원주각 파트 육 번 문제 풀어줄게. 오른쪽 그림같이 A, B, 에이씨를 각각 지름으로 하는 두 반원에서 봐. 먼저 A, B를 지름으로 하는 요 반원이 있고, 다음 에이씨를 지름으로 하는 반원이 있대. 비큐는 작은 원의 뭐라 그랬어? 접선이고, 점 P는 그때의 접점일 적에 에이피큐, 에이피큐가 뭐라 그랬냐면은 칠십 도일 적에 피비씨. 이때 우린 그러면 요 각도구라 그럴까? 잘 보자. 작은 원의 입장에서 본다면, 작은 원의 입장에서 본다 그러면 얘가 뭐가 돼? 접선이 돼. 그리고 얘는 작은 원의 현이 되지. 그럼 접선과 현이 이루는 요 각도는 요 점, 접점과 다른 점, 요 현 해당하는 호가 어디 있어? 여기 있지. 요 호에 대한 원주각하고 같은 거니까 여기서 요렇게 봤을 적에 여기가 뭐가 되는 거야? 칠십 도가 되는 거지. 다음 요 작은 원의 지름이 에이씨니까는 지름에 대한 원주각 여기 몇 도가 돼? 구십 도가 돼. 따라서 요 각도는 몇 도가 되니? 이십 도가 되지. 이랬을 적에 요 각도는 이제 여러분들 눈에 삼각형이 보일 거야. 어떤 삼각형이 보이냐면 피에이비가 보일 거야. 그럼 피에이비가 보이면 다 푼 거지. 요 각도랑 요 이십 도랑 더하면 이웃하지 않는 외곽의 크기 칠십 도랑 같으니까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피비씨의 각도는 몇 도? 오십 도. 요렇게 풀어주는 거예요. 이해되셨죠? 다음 칠 번 문제 보자. <clears throat> 피티는 원오의 접선이고 에이피티가 몇 도라 했어? 삼십 도라 그랬어. 그럼 봐. 요 접선과 요 현이 이루는 각도니까는 요 호에 대한 원주각의 크기 몇 도? 여기가 삼십 도가 되는 거야. 근데 이 원의 넓이를 구하라 그랬으니까 우리는 뭐가 필요해? 이 원의 반지름이 필요해. 이 원의 그러면 지름을 그어볼게, 선생님이. 그러면 이렇게 몇 도로 만나? 구십 도로 만나. 그럼 여기서 이렇게 이어보면, 이 점을 이어보면 마찬가지로 요 호에 대한 원주각이 몇 도였어? 삼십 도였으니까 여기도 삼십 도가 되는 거지. 그러면 지름에 대한 원주각이니까 여기 몇 도? 구십 도. 그럼 여기 몇 도? 육십 도. 그럼 몇 대? 이 대 일 대 루트 삼이 되니까 이 길이가 삼이니까 우리가 구한 지름은 육. 따라서 원의 넓이는 반지름이 삼이니까 몇 파이? 구 파이. 이렇게 풀어주면 되겠죠. 자, 다음 팔 번 문제 봅시다. 점 T는 두 원의 접점이고 선분 에이씨는, 선분 에이씨는 작은 원과 점 B에서 접한다. 그럼 점 B가 접점이 되겠지. 자, 이랬을 적에 점 T를 지나고 에이씨의 연장선과 만나는 점을 D라고 했을 적에 에이티비가 사십오 도, 비씨티가 몇 도? 칠십 도, 티에이비. 그럼 요 각도를 구하라 했네. 요 각도. 그럼 보자. 어떻게 볼 거냐면 지금 우리는 일단 뭘 볼 거냐면 요 큰 원을 볼 거야. 요 큰 원. 그럼 큰 원과 요 접선하고 이루는 각을 봤을 적에 요 현과 이루는 각 요 각도 있지. 그럼 요 각도는 뭐랑 똑같아? 요 호에 대한 원주각 칠십 도랑 똑같아지네. 그러니까 여기가 몇 도? 칠십 도가 되겠죠. 그럼 칠십 도가 됐으니까 이제 우린 뭐 요 각도를 알 수 있어. 두 개 더하니까 몇 도? 백십오 도니까 여기가 육십오 도가 됐지. 그럼 점 D 입장에서 보면은 작은 원에 이르는 점 T하고 D에서 B까지 이르는 점은 원 밖에서 그은 접점까지 거리니까 똑같으니까 이 길이 이 길이 똑같지? 그래서 이등변 삼각형 여기 몇 도? 육십오 도가 되겠죠. 그럼 요 각도는 몇 도가 돼? 요 각도는 요 각도는 몇 도? 백삼십 도니까는 이 각도는 오십 도가 되죠. 그럼 요 각도를 X라고 놓는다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 어떤 삼각형을 찾을 수 있냐면 이 삼각형을 찾을 수 있어. 요 삼각형. 그럼 요 삼각형의 외곽 몇 도? 칠십 도는 몇 도랑? 오십 도랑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X를 더한 거랑 똑같으니까 X는 몇 도? 이십 도. 이렇게 풀어주게 되겠네요. 이해되셨죠? 그렇게 해서 요까지 여러분들 까다로운 기출문제 문제풀이 마무리할게요.